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부지런하고 꽤 많은 농부가 살고 있었다. 딱딱 따그락 딱딱 딱딱 따그락 딱딱. 농부는 날마다 열심히 자갈밭을 일구었다. 밭을 만들어 감자를 심을 생각이었다. 그런데 밭 근처에 동굴에 도깨비들이 살고 있었다. 저 농부 때문에 시끄러워서 낮잠을 잘 수가 없네. 참다 못한 도깨비들은 농부를 혼내주기로 했다. 도깨비들은 밭으로 가서 농부가 힘들게 골라낸 돌들을 도로 밭에다 갖다 수북히 쌓아놓았다. 이튿날 밭에 간 농부는 깜짝 놀라고 말았다. 이 근처에 사는 도깨비 짓이 분명해. 이렇게 생각한 농부는 큰 소리로 말했다. 누가 이렇게 돌을 갖다 놓았지? 다행이야. 개똥이나 소똥을 갖다 놓았으면 어쩔 뻔했어. 도깨비들이 이 말을 듣고는 돌을 다 치우고 개똥을 갖다가 수북히 쌓아놓았다. 이튿날 밭에 온 농부는 무척 기뻤다. 하지만 도깨비들이 듣고 있다는 걸 알고 땅을 치며 거짓으로 울었다. 아이고, 올해 농사는 다 망쳤네. 다 망쳤어. 그러나 그의 밭에 심은 곡식은 너무나 잘된 것을 본 도깨비들은 그제서야 농부에게 속은 것을 알았다. 감히 우리를 속여? 어디 두고 보자. 어느 날 도깨비들은 농부가 빈 밤송이를 밟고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저놈 집 앞마당에 빈 밤송이를 가득 쌓아놓아야 되겠군. 도깨비들은 밤사이에 농부 집 마당에 빈 밤송이를 깔아놓았다. 다음 날 아침 농부가 수북히 쌓인 밤송이를 보고 말했다. 올 겨울은 이 밤송이 땔감으로 충분하겠구나. 화가 난 도깨비들은 그날 밤 방망이를 두드리며 말했다. 빈 밤송이들아, 모두 알밤으로 변해라. 얍! 농부는 마당 가득 쌓인 알밤을 가져다 팔아 큰 부자가 되었다. 어느 시골 마을에 할머니가 개와 돼지를 기르며 외롭게 살고 있었다. 너희가 없었으면 심심해서 어찌 살고. 할머니는 개와 돼지를 자식처럼 생각했다. 할머니가 들에 나갔다 오면 개는 꼬리를 흔들며 할머니를 반갑게 맞이했다. 하지만 돼지는 밥만 먹고 살만 드륵드륵 쪘다. 하루는 할머니가 들로 나무를 캐러 갔다. 심심해진 개가 돼지를 찾아갔다. 돼지는 쿨쿨 잠을 자고 있었다.
미련한 돼지야. 손님이 오면 좀 일어나 봐라. 개의 말에 잠을 깬 돼지는 코웃음을 쳤다. 흠, 너 같은 얄미운 개가 손님은 무슨 손님? 할머니는 너만 귀여워하잖아. 너에겐 누런 누룽지를 주면서 나에겐 구정물만 주고. 내가 밥만 먹고 잠만 자니까 그렇지. 나는 밤새 잠도 안 자고 집을 지키잖아. 개의 말을 들어보니 그럴듯했다. 그래서 돼지는 결심을 했다. 나도 오늘 밤부터 집을 지켜야지. 그날 밤부터 돼지는 잠도 안 자고 꿀꿀꿀꿀 소리를 질러댔다. 돼지가 병이 났나? 침 놓는 사람을 불러야겠군. 아침이 되자 할머니는 침 놓는 사람을 불러 돼지에게 침을 놓았다. 집을 더 잘 지키라는 침을 놓아주는구나. 돼지는 이튿날 밤 더 크게 울어댔다. 꿀꿀 꽥꽥꽥 꿀꿀 꽥꽥꽥. 할머니는 이웃 사람들이 깰까봐 걱정이 되었다. 다음날 할머니는 결국 돼지를 내다 팔아버렸다. 옛날 어느 마을에 홀어머니와 어린 오누이가 살고 있었다. 어머니는 날마다 고개를 여러 개 넘어 남의 집에 일을 하러 다녔다. 어느 날 어머니가 일을 해주고 떡을 얻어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첫 번째 고개를 넘자 커다란 호랑이가 나타났다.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머니는 얼른 떡 하나를 호랑이에게 주었다. 그런데 호랑이는 고개를 넘을 때마다 계속 나타나선 떡을 빼앗아 먹었다. 그리고는 끝내 어머니를 잡아먹고 옷을 걸쳐 입었다. 호랑이가 문 밖에서 오누이를 불렀다. 얘들아, 엄마 왔다. 어서 문 열어라. 우리 어머니 목소리가 아닌데요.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목소리가 거칠어졌단다. 그러면 손을 내밀어 보세요. 호랑이는 얼른 앞발을 밀가루를 묻혀 내밀었다. 우리 어머니 손은 이렇게 하얘지 않아요. 하루 종일 떡을 만들어서 그렇단다. 그러면 얼굴을 보여주세요. 호랑이가 얼굴을 문틈으로 들이미는데 삐죽삐죽 튀어나온 호랑이 털이 보였다. 오누이는 뒷문으로 열고 도망쳐 큰 나무 위로 올라갔다. 얘들아, 어떻게 나무 위로 올라갔니? 호랑이의 물음에 오빠가 얼른 대답했다. 손과 발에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왔지? 그러자 호랑이가 손과 발에 참기름을 바르고 왔다. 어이구, 왜 이리 미끄러워. 이 바보야, 도끼로 나무를 찍으며 올라왔지? 아직 어린 누이 동생이 그만 사실대로 말해버렸다.
그 말을 들은 호랑이는 도끼로 나무를 찍어가며 올라갔다. 오이는, 오누이는 벌벌 떨며 두 손을 모아 빌었다. 하느님, 저희를 살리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버리시려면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오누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새 동아줄을 매달려 하늘로 올라갔다. 그것을 본 호랑이도 빌었다. 하느님, 저에게도 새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하늘에서 헌 동아줄이 내려오자 호랑이는 냉큼 매달렸다. 그런데 얼마 못 가 동아줄이 뚝 끊어져 호랑이는 수수밭으로 떨어지고 말았다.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어떻게 되었느냐고요? 밤에 무서워하는 누이 동생은 해가 되고 오빠는 달이 되어 세상을 환히 비추게 되었답니다.